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삼십 회 요양보호사 시험의 합격의 길을 안내해드리는 모모동 심원장입니다. 우리 삼십 회 시험을 준비하려면 이십구 회 요양보호사 시험에 뭐가 나왔는지 우리 알아봐야 되잖아요. 네, 그 부분 한번 저와 함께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들께서 알고 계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요양보호사 시험은요, 사실상 현재까지는 앞으로 삼십일 회 요양보호사 시험까지는요, 국시원에서 시험지를 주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제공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험을 보셨던 분들이 그분들이 어떤 문제가 대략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문제 해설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 선생님들께서 좀 참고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이십구 회 시험에는요, 노인의 심리적 특성에 대해서 나왔어요. 심리적 특성 중 정답이 경직성 증가라는 정답을 체크하도록 했었는데, 자, 노인의 심리적 특성이 뭐가 있었을까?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요, 우울증 경향의 증가, 내향성 증가, 타인 만남을 기피, 조심성 증가, 그리고 뭐 경직성 증가, 생에 대한 회고, 그리고 생에 대한 회고에 대한 경향이죠. 그쵸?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 경향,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 그리고 의존성 증가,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기억하실 거는요, 노인의 특성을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노인의 특성이 몇 가지가 있죠. 신체적인 특성, 심리적인 특성, 사회적인 특성이 있는데 지금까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부분은 이 심리적인 특성 파트고요. 심리적인 특성 파트 얘기할 때 뭐 체중 감소라는 얘기가 나오면 우울증 경향을 짚으시면 되고, 타인을 안 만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내향성 증가 요걸 짚으시면 되고, 조심성 증가라는 얘기 나오면 매사에 신중, 얘네들의 얘기가 나오면 조심성 증가를 짚으시면 되고, 익숙한 태도 나오면 경직성 증가, 누군가에게 의존하려고 한다, 의존성 증가. 선생님, 이런 얘기가 어떻게 보이냐면요, 이 하나하나들마다 사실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 내용을 다 외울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 한두 가지만 기억해 놓으시면요, 요런 문제 아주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십구 회에는 이런 것도 나왔어요. 호흡기의 특성 이런 식으로 나와서요, 섬모운동의 저하가 정답으로 꼽혔는데요. 그럼 호흡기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봐야 되죠. 호흡기계에 대한 설명은요, 어, 세 가지 질환을 두고 있는데 독감, 만성기관지염, 폐렴 얘네들을 중심으로 호흡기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호흡기계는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감염된 독감, 그리고 이 비말이라고 해서 공중에 이렇게 퍼지는 그런 어떤 우리가 기침을 하거나 이러면 공중에 이렇게 우리 침이라든지 이런 알갱이가 퍼지잖아요. 그런 걸로 통해서 감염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 독감에 대한 설명이고요. 만성기관지염이라고 해서요. 만성기관지염은 기침, 숨참, 가래, 전신쇠약 이런 것들이 만성기관지염에 해당될 수 있고요. 그리고 폐렴이라고 해서요. 폐렴은요. 자, 폐렴은요. 세균성 폐렴, 항생제를 통해서 치료할 수 있다. 바이러스성 폐렴, 증상에 따라 다르게 치료한다. 그러니까 항생제를 해서 치료할 수 있다. 세균성 폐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이런 형식으로 호흡기계에 대한 질환도 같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의 윤리적 태도에 대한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이건 너무너무나 쉬웠어요. 어르신이 안 계시면 우리가 어르신 집을 뭐 일상생활 도움이나 뭐 가사 도움이나 이런 걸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르신이 안 계시니까. 그러니까 그때는요, 어르신이 계시지 않는 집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부재시 메모해두고 다음에 방문한다가 정답이었어요. 자, 이런 윤리적인 태도에 대한 문제는요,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선생님들이 차분하게 읽으시면 다 맞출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문제 자연스럽게 선생님 접근하셔가지고 어, 맞추시기를 바라는, 바랍니다. 이런 문제는 다 맞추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복압성 요실금 예방 방법에 대한 문제 나왔었어요. 골반 강화 운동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얘가 정답이었었는데 얘 관련 요인을 한번 볼게요. 요실금 관련 요인은요, 사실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죠. 노화로 인한 방광의 저장 능력이 감소하고 골반 근육의 조절 능력이 약화된다. 요실금은 어떻게 해요? 이 방광의 저장 능력이 감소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골반의 근육 조절 능력이 약화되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도 골반 강화 운동이 돼야 된다는 게 예방 방법이었겠죠. 자, 그 다음에 호르몬 생성 중지로 인한 요도 기능이 약화되고 당뇨, 파킨슨 각종 약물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으로 인해서 요실금 관련 요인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어떤 어르신들은요, 약물을 바꾸고 나니까 요실금이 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남성은 전립선 비대증, 여성은 요로 감염 및 복압성이 원인이 돼서 이 요실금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다. 또 변비가 또 요실금에 관련 요인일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요. 선생님들 이 관련 요인들도 좀 기억하시고요. 노인에게 탈수가 일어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은 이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요, 갈증에 대한 욕구가 저하됐기 때문에 탈수가 일어난다라고 했어요. 그럼 탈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탈수는요, 실제로 뭐 때문이냐면요, 이 땀샘의 감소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땀의 배출량이 사실상 적어진 거예요. 땀의 배출량이 적어지니까 우리가 어 막 수분이 섭취하고 싶은 욕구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수분을 섭취 안 해서 땀 탈수가 일어난다라는 것과요. 체온 조절이나 탈수 감지 능력 자체가 저하돼서 탈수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또 탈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꼭 폭염, 여름철 건강, 폭염에 대한 얘기가 같이 나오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폭염은요, 현기증이나 메스꺼움, 두통 이러한 것들이요, 어, 생길 수 있고요. 이 폭염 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시원한 장소에 쉬고, 그러니까 이런 폭염이 일어났을 때 현기증, 메스꺼움, 두통이라는 증상이 딱 나타나면은 계속 움직이지 말고 시원한 장소에서 쉬고 시원한 물이나 또는 음료를 마신다라고 하는 거, 이게 탈수를 예방해준다라고 하는 것까지 같이 기억하세요. 여름철 건강, 폭염 주의 이런 부분이랑 탈수랑 그리고 음료를 마시는 것까지 여러분들 같이 기억하세요. 자, 유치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 뭐가 있을까? 유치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를 볼 때 사실상 금기시 되는 게 아니면 유치도뇨관을 착용하고 있건 아니건 간에 수분 섭취를 우리가 권장해줘야 된다. 근데 유치도뇨관을 착용하고 있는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는 도뇨관이 있다 보니까 물을 드시면 안 되는 거 아닐까라고 착각하시는데 그런 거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과 함께 유치도뇨관 얘기 나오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파트가 있어요. 자, 보세요. 유치도뇨관은요, 소변이 잘 배출되지 않을 경우, 유치도뇨관을 착용하고 있는데 소변이 잘 배출되지 않을 경우 유치도뇨관이 꼬였거나 막혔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하셔야겠죠. 요양보호사는 유치도뇨관이 교환 또는 삽입, 방광세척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유치도뇨관을 삽입하고 있어도 자유로이 움직이실 수 있으니까요. 유치도뇨관 착용하고 있다고 해서 거동을 못하게 한다거나 움직이지 못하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쵸? 소변 주머니는요, 아랫배보다 밑으로 두고 이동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요, 설사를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뭐가 있을까? 라고 물어보면서요, 설사하는 분들 수분 섭취량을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설사에 대해서 한번 우리는 살펴볼게요. 설사는요, 사실 설사를 하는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음식물 섭취량은 좀 줄여줘야 돼요. 그렇지만 물은 충분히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랬죠? 수분을 충분히 마시게 해줘야 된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장운동을 증가시키는 음식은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먹으라는 얘기가 피해야 돼요. 뭘 피해야 돼요? 매운 후추, 카페인이 든 음료수, 고섬유소, 고지방 음식을 피해야 됩니다. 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 보시면은 설사하면은 어르신들이 지사제를 막 함부로 드시는데 절대 지사제를 함부로 드시게 하면 안 돼요. 누구의 지시에 따라서 먹어야 돼요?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섭취하셔야 됩니다. 어르신들은 어떤 약을 복용하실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험 문제 이십구 회 때는 뭐가 나왔었냐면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가 도대체 뭐야? 이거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는 진료를 위해서 보건소를 가는 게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예요. 내가 놀기 위해서 놀이터를 가거나 내가 놀기 위해서 친구 집을 가는 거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여가, 여가 생활을 지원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서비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료를 위해서 병원에 가는 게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예요. 어르신 세금을 내기 위해서 함께 은행에 가는 거? 네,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입니다. 한번 볼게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랑 선생님들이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랑 헷갈리면 안 돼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앞에서 나왔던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는 외출 시 동행이나 일상 업무를 대행하는데 어르신에게 병원을 가는 거나 아니면 어르신과 함께 은행을 간다거나 어, 이런 일들이 어떤 거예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예요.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그럼 뭐냐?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의식, 어르신들의 식사라든지 집안 청소라든지 어, 세탁이라든지 이런 우리 집안 가사 도우미 이 일상생활 지원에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따로 헷갈리지 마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회 시험에는요, 고혈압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고혈압 대상자 약물요법으로 옳은 것은 이란 얘기가 나와서 증상이 없어도 약을 복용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고혈압에 대한 약 얘기 나오면요, 꼭 약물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고혈압 약은요, 증상이 없어도 꼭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고혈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고혈압, 이 일 차성과 이 차성이 있는데요. 일 차성은 우리가 본태성이라고 해서요. 전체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대부분 다 이 일 차성 고혈압에 해당되고요. 이 차성 고혈압이라고 해서 이 이 차성 고혈압은 전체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고혈압은 약이 증상이 없어도 이 약을 계속 먹어야 돼요. 의사 선생님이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내가 혈압이 안정됐다 하더라도 계속 먹어야 돼요. 의사의 처방이 있다면 계속 먹어야 돼요. 꼭 기억하세요. 고혈압의 증상은요. 어, 고혈압의 증상은 뇌동맥이 파열, 뇌졸중 혹은 사망에 이르기까지 만들고요. 고혈압은 이명이 들리기도 하고요. 팔다리 저, 팔다리가 저리기도 하고요. 이른 아침에 두통 증상이 나타나는 것들이 이 고혈압의 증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제가 책으로 선생님들하고 같이 공부했던 장기요양급여 대상자, 이거 무조건 시험에 한 문제 이상 나옵니다라고 얘기했던 파트예요. 우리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요, 혈관성 치매, 거동이 불편하고 사십 대 여성이었다. 이게 지문으로 나왔고 사십 대긴 했지만 치매가 있고 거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장기요양 대상자라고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럼 장기요양급여 대상자가 뭐였나 한 번 더 볼까요? 장기요양급여 대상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그랬죠, 선생님? 나이로 나뉜다면 육십오 세 이상과 육십오 세 미만으로 나뉘는데 육십오 세 이상인 경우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 이게 딱 대상자고요. 육십오 세 미만인 경우 역시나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하지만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하다고 해서 모두 다 장기요양급여 대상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육십오 세 미만은요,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요? 네, 노인성 질환이어야지만 플러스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해야지 이 장기요양급여 대상자에 들어갑니다. 이 노인성 질환은 치매나 뇌졸중이나 파킨슨 등이 여기에 포함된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결핵으로 인한 사십오 세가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하다면 이 사람은 장기요양급여 대상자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결핵은 노인성 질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들 꼭 기억하세요. 장기요양 인정 신청 절차는요. 등급 판정은 신청서를 제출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한다. 이거는 뭐 따로 다른 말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 이십구 회 시험에는 이런 게 나왔었어요. 장기요양 인정 신청 절차라고 해서요. 등급 판정이 언제 신청서를 제출한 날부터 언제 되냐? 등급 판정 삼십 일 이내에 되죠. 장기요양 인정 신청에 대한 추가적으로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릴 거는 우리가 일 차 심사가 있고 나서 건강보험공단 직원에 의한 일 차 심사가 있고 나서 그 이후에 우리는 의사소견서를 제출하도록 하죠. 의사소견서와 일 차 심사 결과를 합해서 어디서 장기요양 등급 판정이 나와요? 네, 등급판정위원회에서 등급 판정이 나타납니다. 그 부분도 선생님들 장기요양 신청 절차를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자, 그 다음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시 옳은 것은 대상자가 인지가 없다면 보호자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대상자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그렇죠. 항상 자기 결정권을 꼭 어, 지켜줘야 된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 선생님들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 이런 게 나왔어요. 안압상승, 안구통증 이런 얘기 나오면 무조건 뭐에 대한 얘기다? 녹내장. 제가 이거 무조건 시험 나온다 그랬었는데 시험에 나왔었죠. 자, 안압이 상승됐고 안구에 통증이 느껴진다라고 하면은 녹내장을 하는데 녹내장과 항상 같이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뭐요? 백내장이에요. 백내장은 뭐예요? 통증이 없어요. 통증이 없어요. 선생님 아까 뭐가 있다 그랬죠? 녹내장은 통증이 있는데 백내장은 통증이 없어요. 그리고 눈에 하얗게 백태가 낀다는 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자, 당뇨 환자의 운동요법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운동한다. 이게 사실 정답이었는데 왜 당뇨 환자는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운동하는지 선생님들이 이것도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알려드리면요. 자, 당뇨병 환자는요. 뭐가 당뇨병 환자다. 이 포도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아서 혹은 분비는 되지만 부족해서 이 당뇨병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혹은 포도당이 이 적당히 분비는 되지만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고 소변에 섞여서 나와버리기 때문에 조절이 안 돼서 우리는 그런 걸 당뇨병이라고 하기도 해요. 이 당뇨병 환자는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무리하지 않는 쉬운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한데 아까 우리 이십구 회 시험에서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운동을 하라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혈당이 오르기 시작할 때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최소 삼십 분 정도 일주일에 오 회 이상 당뇨병 환자들은 운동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선생님들이 상식에도 필요하고 우리 주변에 당뇨병 환자들 꽤나 많죠. 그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요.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요. 한쪽 팔다리 안면부가 마비가 된다. 이거는 과연 어떤 질환의 증상인가 라는 것들이 문제에 나왔었나 봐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한쪽이, 한쪽이 안면부 마비 너무나 많이 보이시죠? 주변에 뇌졸중에 대한 얘기예요. 뇌졸중은요, 선생님, 전구증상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전구증상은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발음이 불분명하거나 한쪽으로 자꾸 넘어지려고 하거나 어르신들 음식 드시면 자꾸 한쪽으로 음식물을 흘린다면 여러분들 주의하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주위가 뱅뱅뱅 돌거나 심한 두통이 있거나 갑자기 눈이 안 보인다거나 이렇다면 뇌졸중의 전구증상이니까 우리가 즉시 병원에 가야 돼요. 이런 뇌경색 발생이 된다면 네 시간 이내에 병원에 가셔야 된다. 골든타임이라고 하죠. 네 시간 이내라고 책에 나와 있지만 최근에는 세 시간 이내라고 해서 어르신들을 재빨리 병원에 모시고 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항응고제 혹은 혈전용해제입니다. 이러한 게 주사제인 혈전용해제로 치료가 가능하니까요. 재빨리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시간에 다룰 마지막 부분 욕창에 대한 얘기예요. 이십구 회 때는요, 욕창 위험성이 높은 요인이라고 해서요, 근육량 감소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었어요. 이 욕창은요, 어, 좀 지워볼게요. 이 욕창은요, 기저귀 사용 시 피부 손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기저귀 사용 시 욕창이 잘 생깁니다. 지속적인 압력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 욕창은요, 체위 변경을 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요, 욕창의 예방이 돼요. 또 욕창 예방 방석을 활용함으로 해서 욕창 예방을 하기도 하지요. 어, 우리 가사활동 보조 얘기 나올 때, 어, 어르신들 소재가 두껍고 풀을 먹이거나 재봉선 있는 것을 사용하면은 욕창의 원인이 되니까 소재가 두껍거나 풀을 먹이거나 재봉선이 있는 것을 가급적 사용을 지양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자, 욕창 예방 방법으로는요, 휠체어에 앉아있는 경우는 한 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해줘서요. 이건 휠체어에 앉아있는 경우에, 다시 얘기하면요, 의자에 앉아있는 경우는 한 시간마다 체위를 변경한다라고 하는 파트까지도 문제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으니까요. 여러분들 잊지 말고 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문제를 살펴봤어요. 구독은 왼쪽, 후원은 오른쪽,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열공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저랑 또 다음번 이 부 파티에서 어, 또 열공해보도록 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모모동의 심원장이었습니다.